안녕하세요, 부흥입니다. 오늘은 허준박물관과 한강수상버스의 종점인 마곡 선착장을 둘러보기에 가양역에 왔습니다. 그리고 가양역 주변 멋있는 카페나 맛집을 아무 생각 없이 한번 무작정 가보겠습니다. 가양역 일 번 출구로 나오면 가양 허준 테마거리가 나옵니다. 가양 테마거리를 걷다 보면 건너편에 에스비에스 공개홀이 있는데 세계 각국에서 온 열정이 넘치는 젊은이들로 가득합니다. 허준 박물관을 가기 위해 허준 테마거리를 걷고 있습니다. 아, 저기에 우리의 주인공 허준 대감님이 계십니다. 아주 잘생겼습니다. 누구 없소 하고 손을 내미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있어요 하고 대답하고 싶습니다. 반갑습니다. 동의보감 집필 이야기도 잘 설명을 해놨네요. 허준 박물관 앞에 왔습니다. 허준 박물관에 와보니 허준 선생님의 인자한 모습이 보이네요. 아, 저기 애진아 씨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삼 층에 내의원과 한의원 전시실이 있습니다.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약방, 동행강, 옥당, 수각, 동궐도, 가명도도 아주 잘 설명이 되어 있네요. 기획 전시실입니다. 삼 층 허준 기념실에 왔습니다. 허준은 천오백삼십칠 년 양천에서 서자로 태어나서 천육백십오 년 칠십팔 세에 별세하였습니다. 내의원 내의녀 근무복이네요. 전광렬과 황수정이 생각이 납니다. 약초 약채실이네요. 삼 층에는 별도로 어린이 체험실이 있군요. 약초원에 왔습니다. 아주 잘 해놨네요. 약초원에는 동의보감 속 약초 백삼십여 종이 식재되어 있습니다. 한의학을 공부하는 학생이나 약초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되겠네요.
허준 박물관을 관람하고 마곡 선착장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요새 각 동네마다 유행하는 황토길도 참 잘 해놨습니다. 나무들도 굉장히 푸릅니다. 황토길 세족장도 참 잘 해놨네요. 세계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신발장도 이렇게 여유있게 해놓고 참 좋습니다. 마곡 선착장 입구에 도착했습니다. 마곡 선착장에 와보니 한강버스 구월 십팔일 출발합니다. 이렇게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. 한강버스는 마곡, 잠실, 여의도, 압구정, 옥수, 뚝섬, 잠실을 운행합니다. 마곡 선착장이 보이고 저 뒤에는 전기 충전소입니다. 오늘 허준박물관과 마곡 선착장을 둘러보고 다시 가양역 쪽에 왔습니다.
가양역 칠 분 출구로 나오면 맛집들이 참 많습니다. 스벅 이 층의 해물탕집도 좋고 일 층에 위치한 엽기떡볶이, 달달한 오후에 차와 음료수 아주 맛있고요. 그리고 그 앞집에 있는 빵집도 참 맛있습니다.
여기 아주 오래된 커피집이 있네요. 커피 구멍가게입니다. 가양역 맛집에서 빼먹으면 서운한 집이 있죠. 등촌 칼국수 매운탕집입니다.
오늘 가양역에 와서 허준 박물관을 관람하였고 마곡 선착장도 구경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